3개월간의 동거를 하면서 이 남성은 결혼을 결심하고 결혼 준비를 시작합니다.
누구세요?
하게 되는 상황. 여기도 길에서 고 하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
딱 위치가 저 꼭지인데. 와, 중국엔 요즘 돼지가 유행인가? 저 맛있는 걸 가지고 왜?
대충 봐도 10마리는 되어 보이고
그냥 딱 동네 양아치 새끼들 분위기인데.
야, 조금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성은 싫다는데 포기하지 않은 댕댕이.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는데 댕댕이가 뭔가 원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게임의 종목이 뭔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나도 한번 끼고 싶어. 운전 중에 위험하게 그러면 안 돼. 이 자식 길에서 사겠는데.
여기도 길에서 고 하는데 <laughs> 서로 아는 사이인가 있는데 전혀 모르는 사이로 보이고 저 커플 뻘쭘해 하는 건 당연한데 야, 저렇게 대놓고 쳐다보는 것도 야,
보통 여자는 아닌 것 같죠?
공연 중 너무 대놓고 웃는 여성.
백조머리가 바싹 서버렸고. 아까 왜 웃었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느낀 것 같은데.
앞에 건 웃고 넘어가지만 이번 건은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한 남성이 쓰러졌지만 어느 누구도 경찰이라도 연락을 좀 하면 좋겠지만 저들에게는 남의 일인 양 참. 시장터 두 아주머니. <laughs>
저들만의 권법이 있는가 봅니다.
중국 푸젠성의 29의 한 남성. 채팅 앱을 통해 2살 어린 얀이란 여성을 알게 되었고 채팅을 하면서 둘은 가까워지고 어느 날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게 되고 동거까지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쁩니다.
3개월간의 동거를 하면서 이 남성은 결혼을 결심하고 결혼 준비를 시작합니다.
누구세요?
하게 되는 상황. 여친은 잠시 마법이 풀려 원래 모습을 보여주는데 남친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경찰서에 가서 여친 실종 신고를 합니다. 여친의 개인정보를 알아보기 위해 허위 신고를 한 것이었고 경찰서에서 확인 결과 여친은 얼굴도 사기였지만 나이 또한 2살 어린 게 아니라 얼굴이야 화장을 하든 떡칠을 하든 뭐 그렇다 치더라도
나이를 8살 속인 건데.
그러면 안 돼.
에이, 이건 아니지 진짜.